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아빠 천마사입니다. 어느새 또 하루가 시작되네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즐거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침마다 피곤합니까? 아침마다 피곤하다. 진짜 피곤해요. <laughs> 왜 피곤할까? 일찍 앉아서 피곤한 건지, 고민이 많아서 피곤한 건지, 운동을 많이 해서 피곤한 건지, 왜 그럴까요, 여러분? 하여튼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분들이 있어요. 피곤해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 한번 잠시 간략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삶이 괴롭고 힘들고 피곤한 이유는 이 수많은 걱정거리들을 안고 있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응? 수많은 걱정거리, 주가에 대한 걱정, 안 그렇습니까? 내 주식이 오를 건지 떨어질 건지 녹아내릴 건지, 내가 회사에서 일을 잘 다니고 있는 건지, 뭐 잘리지 않을 건지, <laughs> 월급이 오를 건지 아닌 건지, 아주 별의별 걱정들이 많아. 걱정의 40%는 절대 현실로 일어나지도 않고, 걱정의 30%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것이고, 걱정의 20%는 사소한 고민입니다. 사소한 고민이고, 걱정의 9%는 우리 힘으로 어쩔 도리가 없는 일에 대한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오직 걱정의 1%만이 우리가 걱정을 해서 해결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직 일어나지도 않는 일에 걱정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랍니다. 그렇게 따지면 우리는 죽음까지도 지금부터 걱정을 해야 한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벌어진 일은 이미 벌어진 것이고, 걱정을 한다고 해서 걱정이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나를 불안하고 더 부정적이게 만들 뿐이라는 거죠. 그 어떠한 것도 가져다 주지는 않는답니다. 대부분의 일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이 돼요. 그러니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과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과거를 후회하면서 자책하기보다는 이미 지나간 과거는 흘려버리고 현재를 충실하게 살고 미래를 계획하면서 더 현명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자는 겁니다. 괴로운 오늘로부터 조금이라도 빨리 떠나야 돼요. 떠나고 내일부터 새로운 시작을 펼쳐나가자. 그러니까 오늘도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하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후회하지도 마시고 자책하지도 마세요. 어차피 지나간 것은 지나간 거다. 알겠습니까? 또 삼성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게요. 먼저 여러분 유튜브에 보면은 여러분들 그 이름을 보면 나와 있잖아요. 자기의 유튜브 필명, 뭐 골뱅이하고 영문으로 나가더라고. 근데 요즘은 이거 골뱅이하고 영문인데 이제 골뱅이하고 한글 이름이 가능해요. 변경. 이걸 핸들이라고 하죠. 핸들.
유튜브 핸들명인데 이 핸들명을 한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천만쌤은 골뱅이 뭐 천만전자 이렇게 해가지고 썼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고 골뱅이 해가지고 자기 한글 이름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제가 알 수 있어요. 만약에 골뱅이하고 영문 나오면은 제가 영문이 누군지 모르겠어. 그래서 당장 바꾸십시오. 그 유튜브 프로필 설정 들어가 가지고 핸들명을 변경하십시오. 핸들명 한글 이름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꼭 좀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천만쌤이 아는 척 할 것 같아요. 삼성전자 관련된 이야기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뭐 다양한 이야기가 있는데 삼성전자가 이번에 그 세계 7개 도시에서 갤럭시 체험 공간이죠. 갤럭시 Experience Space를 운영한다고 하네요. 사진은 지난 2월 25일 스페인 바르셀로나 카탈루냐 광장에 갤럭시 Experience Space에서 S24 그 시리즈를 체험하는 그런 모습들, 관람객들을 이제 촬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다. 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요, 요즘 또 메모리 관련된 이야기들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요즘 메모리, 삼성전자 AI 반도체 승부수 던졌다. 우리 전영현 우리 부회장, 요번에 이제 새로 오셨잖아요. 뭔가 좀 보여줘야 돼요. 칼춤 한번 춰줘야지. 칼춤 한번 춰야지. 못 추면은 또 잘립니다. 이제 부회장 정도 됐으면은 달라줘야 돼. 예전에 김기남 씨 했을 때는 솔직히 막 짜증났습니다. 주가도 막 개판되고 HBM도 그렇고 해서 경기한 사장도 그렇고, 이제 전영현 사장 이제 믿어봐야죠. 삼성의 이제 HBM 개발팀이 정식 출범을 했습니다. TF 형태로 이제 흩어져 있던 고대역폭 메모리 HBM 전문 인력을 이제 메모리 사업부로 이제 합칩니다. 최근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최첨단 패키징 관련 개발 조직도 별도 조직으로 독립을 시키고, 전영현 그 부문장은 그 직속으로 이제 배치를 합니다. 직속 배치. 자기 밑으로 모여 그거죠. 해청모예요. 하여튼 HBM하고 GPU를 묶어가지고 만드는 AI 가속기 개발 능력을 강화를 하는 거야. 강화해가지고 엔비디아 등 대형 고객사를 대상으로 이제 공급 물량을 늘리기 위한 전략인 것 같아요. 취임 50일을 향해 가는 전 부문장이 첫 조직 개편을 통해서 AI 반도체 주도권을 갖기 위한 승부수를 던졌다. 그런 평가가 나옵니다. 끝장내자. 그런 마음대로 해야 돼요. 아니면은 나 이번에 성공 못하면은 나 연봉 안 받을 거야. 뭐 그 정도는 해야지 않겠습니까? 좀 못하나? 나 같으면 그러겠어. 내가 만약에 부회장이면 난 그럴 것 같아요. HBM 하이닉스 못 따라잡으면 나는 무보수를 일하겠다. 뭐 그 정도 각오와 패기가 있어야지. 삼성은 DS 부문은 4일 조직 개편을 단행을 했고요. 전 부회장 취임 후에 약 한 달 반 만입니다.
핵심은 HBM하고 첨단 패키징 경쟁력 강하고 TF 형태로 운영된 HBM 전담 개발팀 두 곳은 이 메모리 사업부 D램 개발실 내에 HBM 개발팀으로 조직도에 포함이 됐습니다. 이 D램을 쌓아가지고 HBM을 만드는 만큼 이 D램 개발실에서 함께 호흡하는 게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판단이에요. 그래서 HBM의 그 전문 개발 인력을 이끄는 개발팀장은 손영수 부사장이 맡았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HBM 개발팀은 5세대 제품인 HBM3E하고 6세대 HBM4 개발에 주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현재 삼성은 HBM3 8단, 12단 이 제품과 관련해가지고 엔비디아 품질 테스트 받고 있다고 해요. 이 테스트 통과가 머지않았다. 그런 관측이 우세합니다. DS 쪽의 최고 기술 책임자 CTO를 맡고 있는 송재혁 사장, 지난 3일에 그 행사에서 엔비디아 납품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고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 이렇게 언급을 했죠. 이 조직 개편의 다른 축은 최첨단 패키징의 조직의 효율화입니다. 최첨단 패키징 담당 AVP, Advanced Packaging 그 사업팀에서 이 차세대 기술 개발을 담당했던 조직은 AVP 개발팀으로 분리를 해가지고 DS 파트 쪽에 그 직속으로 편입을 합니다. 나머지 AVP 사업팀 인력들은 전문성에 따라 가지고 메모리 사업부, 파운드리 사업부 이렇게 이동하는 것 같아요. 메모리, 파운드리. 이 최첨단 패키징은 삼성전자가 최근에 강조하고 있는 AI 반도체 턴키 서비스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HBM하고 GPU를 묶어서 만드는 엔비디아의 H200과 AMD의 MI300X 등 그 AI 가속기가 최첨단 패키징을 통해서 탄생했기 때문이라고 해요. 최근에는 HBM과 GPU 등 프로세스를 수직으로 배치하는 2.5D 패키징뿐만 아니라 HBM 위에 프로세스를 쌓는 3D 패키징 경쟁이 치열해가지고 AVP 개발팀의 역할은 점점 더 커질 거라고 전망을 하죠. DS 파트의 두뇌 역할을 하는 CTO 산하연구소 조직에도 변화가 있어요. 8대 공장 설비 개발을 담당하는 설비기술연구소의 그 설비 개발 조직은 공정기술을 현재 담당하는 반도체 연구소로 흡수가 됩니다. 두 조직의 시너지를 통해서 반도체 공정의 효율성을 높이는데 집중하기 위해서죠. 한편 이날 삼성은 사업부별 올 상반기 목표 달성 장려금 TAI를 공개했고, TAI는 삼성의 성과급 제도 중 하나인데 매년 상하반기 그 한 차례씩 실적을 토대로 이 소속의 사업 부분과 사업부 평가를 합쳐서 최대 월 기본급의 100%까지 차등 지급을 해줘. 사업부별 지급률은 메모리 사업부하고 이 반도체 연구소가 각각 75%, 이 파운드리 사업부랑 시스템 LSI 사업부는 37.5%로 결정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하여튼 뭐 잘할 것 같아요. 우리 전영현 부회장님 열심히 해가지고 뭔가 좀 보여줘야 돼요. 이제 언제까지 뭐 비리비리한 모습 보이면 큰일 납니다. 이제는 확실하게 칼춤 한번 쳐줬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 요즘 이야기 좋은 얘기들이 많이 있긴 있어요. 좀 다양한 얘기들이 있는데 어제도 보니까 그 HBM 테스트 통과됐다 그런 오보 소동에 증시가 들썩거렸죠. 진짜 내가 볼 때는 이 오보 소동 뭔가 이게 듣긴 들었던 것 같아요. 듣긴 들은 것 같은데 이 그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아직까지는 뭐 정확하게 들려오진 않았지만은 뭐 사이드로 듣는 것 같아요. 사이드로 조만간 좀 통과되지 않겠냐 뭐 그런 이야기인 것 같고요. 삼성이 오는 10일 프랑스 파리에서 갤럭시 언팩을 열어요. 공개하는 그 차세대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 플립 6, Z 폴드 6 이 두 종류, 이 출고가가 전작 대비 10만원 정도 안팎 인상될 것 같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유, 큰일이다. 가격 계속 오르면 부담스러운데. 업계에 따르면 Z 플립 6의 256기가짜리 모델이 148만 5천원이고 Z 폴드 6 256은 221만 9,700원이에요. 와, 221만원. 참 손이 달달달 떨리겠네요. Z 플립 5의 256기가 모델이 139만 9,200원, Z 폴드 5가 256이 209만 7,700원에 나왔던 점을 감안하니까 가격이 8만원에서 12만원가량 인상된 셈이죠. 512기가 모델도 비슷한 가격으로 가격 상승폭을 보일 예정입니다. 참 비싸다. <laughs> Z 폴드랑 Z 플립은 이 가격 인상을 어느 정도 예견돼 왔대요. 앞서 IT 팁스터 그 온리스크가 갤럭시 Z 플립 6하고 폴드 6 모두 전작보다 가격이 100달러 정도 오를 것으로 전망한 바 있고, Z 플립 6랑 폴드 6는 자사 모바일 그 AP인 엑시노스 2400하고 스냅드래곤 8 3세대를 함께 도입한 S24 시리즈와 달리 전량의 퀄컴 스냅드래곤 8 3세대를 탑재하는 데다가 카메라, 배터리 등 다양한 사양을 이제 계산하다 보니까 원가 부담이 커진 것 같다. 그렇게 봅니다. S24 시리즈의 예약 구매 시 512기가짜리 단말을 256기가 가격으로 제공했던 이 더블 스토리지 혜택을 Z 플립과 요번에 6 모델에는 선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Z 플립 6는 커버 화면 3.4인치, 내부 화면 6.7인치로 화면 크기는 전작과 동일한데 갤럭시 AI 기능을 감안해서 전작 8기가였던 램 용량을 12기가로 늘렸고 5천만 화소의 광각, 그리고 1200만 화소의 초광각, 1000만 화소의 전면 카메라, 4000mAh 배터리 탑재 이렇게 됐나봐요.
Z 폴드 6는 베젤을 약간 줄이면서 화면을 조금 키운 반면에 접었을 때 기기 두께는 기존 13.4에서 12.1mm로 무게는 253에서 239g으로 줄였다. 점점 좋아지는 것 같은데 가격이 후덜덜이네. 후덜덜. <laughs> 너무 비쌉니다. 좀 깎아줬으면 좋겠다. 하여튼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